자, 재료가 정말 많죠? 이 재료들만 보고 있어도 건강해지는것 같아요. 바로 힘이 불끈불끈 솟을 것 같네요. 지금 이 재료들이 남자 힘쓰는데 상당히 좋은 재료들이 많이 있어요. 자, 이건 왔던 봉지요. 자, 이걸로 한번 술을 담아 보겠습니다. 정말 이거 막상 담으려고 하니까 어떻게 담아야 할지 모르겠네요. 지금 막 가루도 있고, 와, 이게 많아서 일단은 큼지막한 것들은 그냥 넣고, 가루들은 이 포에다가 한번 집어넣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건 피도병이에요. 이렇게 이런 가루에서 한약 냄새가 조금씩 나네요. 한약 냄새 조금씩 나요. 오히려 향신료도 이번에 제가 구입했는데 향신료보다 한약 냄새는 그렇게 많이 나는 또 안 나는 것 같아요. 이거는 한약 냄새 거의 안 나고요.
일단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방금 이건 향신료처럼 향이 굉장히 좋네요. 향이 괜찮아요. 야, 이거 이 풀잎인지 나뭇잎인지, 자, 이걸 넣어야 될지 안 넣어야 될지 참 고민이네요, 이거 참. 자, 이거 세 개는 안 넣었어요. 아, 이건 일단 오징어 냄새가 많이 나가지고 이건 안 넣고. 자, 이건 참 이건 뭐라고 자랑을 많이 하던데 이게 몸에 좋은 건지 몰라도 약간 안 맞네요. 이것도 그냥 뭐 잎사귀 같아서 안 넣었어요. 그냥 가루 날릴까봐. 이거 세 개만 안 넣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혹시 마음이 변하면 나중에 넣을 수도 있고요. 자, 이제 한번 술을 부숴 보겠습니다. 그 옆에는, 이 옆에는 삼삼주예요. 삼삼주. 예. 이 삼삼주는 이게 좀 나오면은 붓겠습니다. 이게 술이 나오면은 일단 삼삼주 한번 보여드릴까요? 예. 보이죠? 내두가 상당히 길어요. 자, 일단 여기다가 이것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네요. 안 되겠네요. 이게 너무 많이 들어가서 삼삼에다가 삼삼이 좀 덜 차서 삼삼을 가득 채우고 나머지를 여기다 넣겠습니다. 일단 닫아놓고, 넘어지면 안 되니까요. 담아놓고, 잠가놓고, 삼삼에다가 삼삼을 가득 채우고, 예, 삼삼을, 자, 삼삼 가득 채우고요. 예, 이제 남은 거 가지고 여기다 나머지 붓겠습니다.
삼삼에서 조금 더 부숴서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삼삼에다가 조금 나머지 부분 남았는 거 다 부어버리고, 자, 엄청나네요. 예, 지금 엄청납니다. 예. 야, 이거 지금 술맛도 궁금해지고 효능도 궁금해지고, 예, 진짜. 야, 이거 내용물이, 예, 다 보이네요. 물이 잠기니까. 예, 얘들이 내용물이 다 보여요. 예, 인삼이 거꾸로 들어갔네. 아, 참 아쉽. 자, 이렇게 한번 나중에 먹어보겠습니다.